아, 근데 내가 나딘 너무 못 잡았어. 그냥 애도 하자고요? 아니, 난 이게 나은 것 같아. 저 이제 사화로도 근접 캐릭 상대로 겁나지가 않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련을 통해 저 스스로도 성장 중입니다.
절망의 끝에 다다른 폰에게 모든 영광을.
그냥 먹는 게.
난 싸울 수 있으면 돼. 다른 건 상관없어.
스킬은 뭐라도 써고 가야지 우리가 뭐 해보라, 해보기라도 하지 않을까?
계세요. 움직이시면 안 돼요. 부르셨나요?
양궁장 가보죠. 가까운 곳으로.
멀리서 싸대기나 하고 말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리다 수와 반야죠. 음, 돌발행복. 이거 빼먹고 가겠습니다. 도망쳐.
수도
다이아 찍고 각성해서 오자고요? 각성하면 나는 다른 무언가로 변해있을지도 몰라. 날 괴물로 만들지 말아줘.
가르칠 생각 말라고.
이점수에 왔더니 못 찾고 타지 하더니 한 사발이 할까요?
걸리적거린다고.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네, 승리다. 다음.
이런 곳을 학교라고 하나? 맞지?
아야.
전장이 발동됐어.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곤 나갈 방법이 없겠네.
공전장에 난 다른데?
그래요. 뭐가 다르냐고 물어보고. 아이고, 입력 하나 실수했다. 알디 해야 되는데 그냥 D 눌렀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
그것 때문에 평타 리다한테 맞아가지고 응징 슬로우 걸리고 연계된 거거든요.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여기
수영에서도 숨 쉴 틈은 중요해.
걸리적거린다고.
실수했네요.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제가 실수한 거니까 뭐라 할 수 없습니다.
그럼 절개해야겠어요.
수영에서도 힘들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방종하기 전에 타지 한 판 보여주고 가? 오케이, 마이너스 오십 한 번 더 당하겠습니다. 하고. 오늘도 여덟 시간 방송? 뭐 전 아직 안 졸리긴 해요. 큐가 잘 안 잡혀서 그렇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사람 왜 이렇게 많니 여기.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자, 일로 빠져야 돼 얘들아.
병원이군. 내가 잘하는 곳이지.
진짜 한방 지리게 센 조합이네요.
문제 없어.
좋은데 궁각?
그래.
아니, 이거 아니라 그냥 궁을 눌렀으면 어땠을까 싶죠?
문제 없어.
하셨나요?
또 큐 일타 늦게 변신되지. 일 등하고 십팔 점.
비밀.
어, 게이지 일 부족해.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옳지, 계세요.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나가라는 소리였지.
감자 씹어먹어. 이거 어떡하냐. 앞에도 사람이 있다는데.
싸워서 증명하면 돼. 패배자의 시체
어, 거기는 정답이 아니었네.
아니야.
어, 솔로 모드니까 위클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 놓쳐.
데키가 이제 안 놓친다네요. 반갑습니다.
좋아 보이는 건물인데.
위클 드시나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
까비 씨씨 더럽게 많네요.
동정하지 말고 꺼져.
밑방까지 가겠는데요. 오천이었는데 좀 더 살아있었으니까 한 오천오백? 슛! 아, 까비! 이런 예상은 좀 틀려주면 안 돼? 타지아 한 판 하려는데 팀이 싫어하는 거 아니야?
유리는 깨지면 끝이야.
아니 뭐 싫어하긴 하겠죠.
행복한 마음이야.
잠깐만. 아이 저기 꼬라 박는 척 하면서 존중해버리는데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느껴봐.
왜지? 뭐야?
내가 숨겨왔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내 마스터피스를 보여주지.
이걸 뚫고 들어와 버렸네.
전상수는 전부 이리로. 전부 이리로. 엉망이 내 빠져나오지 못할걸? 내가 준비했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삶이군.
알았어, 알았어. 안 먹으면 쇼우가 화내겠네요.
네.
하지 마.
세 번째 깨지지. 전부 이리로.
다른 것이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부드럽게
준비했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그래 수아야, 이거 왜 꼬라박는 건데 너네? 니마
여.
어땠어요? 제가 새 금지 구역에 지정되었어요.
안 돼요. 진정하세요.
사람 존나 많다.
내가 준비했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왜 나야?
함께.
에이비씨 심하네 오늘. 님도?
내가 준비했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날 무너뜨리지 마. 트럼프가
불리한
내가 준비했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더
돌아와.
어디 따라와 보시죠.
아이 난리 났다 진짜.
두 번 다시 깨지지 마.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내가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숙작 버그 터졌나요 여기? 뭐죠 이거 솔로 시절 그 감성인데요?
내가 준비했던 고통을 맛보여주지.
어리버.
진짜 실속 하나도 없네.
맛도 영양 최고라고 갈 거다.
아니 숙작 나 혼자 십이야.
부서진 자국은 괜찮은
아유, 숙작 버그 터졌습니다 지금. 사과보다 맛있다고요? 진짜 사과 먹을 줄 모르네.
엿본다는 게 두 번 다시 깨지진 않아.
가자.
내 마스터피스를 보여주지.
아이고 거리 조절 실수했네.
모두 돌아와.
쇼쇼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맛있는데요. 나 뭐 했다고 십오 숙이냐.
바다를 앞에 두고 풀장이라니.
화나네요. 십오 숙인 거 보니까. 요한 쉽지 않거든요. 아래도 한 팀 더 있고. 이 팀은 십육 숙인데?
가만히 있어 주시죠.
날 무너뜨릴 수
전
조졌네요.
빠져나오지
스위치 죽어가지고.
사라질 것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죄의 용서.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내가 높은 게 아니라 스위치가 이렇게 낮죠?
종족 불문. 가정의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추억.
빨리 끝내드리죠.
세고요. 졸라 세고요.
날 무너뜨릴 순 없어.
우리 도태됐네.
종족 불문. 가정의 책임은 무겁습니다.
다이아 한번 다녀오죠 그냥. 카밀로 저거 쫓아오는 거 어쩔래 우리.
아닙니다.
아이고 포커싱 하다가 어, 그냥 찢어져 나가네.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사라질 것입니다. 하늘과 땅에 영광이 가득한 모든 것이 선을 이룰 것입니다.
아, 방금 아티팩트 삼 렙 있었으면 좀 달랐을 텐데. 풀감효과 없어서 일부러 빨리 안 눌렀거든요.
춤추실까요?
무겁네요. <laughs> 이게 뭐야? 나무는 아니고 가지인가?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진짜 내 무기지.
할배 같다고요.
뭘 만들든 내 팔보단 못할 텐데.
무빙 좋은데? 죽었? 아비게일 무빙 좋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팀 사출? 아니요. 이건 내가 먹을 건데 불만 없지?
거예요.
미안해요. 아파요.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도망쳐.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나약한 녀석들이 살던 곳인가?
도망쳐. 절대 못 잡아. 공 박으면 잡을 수 있어.
환상 이거 선물이에요.
그냥 블링크로 에이든 궁을 피하면 살거든요. 근데 에이든이 너무 피할 수 있을 법하게 써버렸어.
병원이군. 내가 잘하는 곳이지. 문제 없어. 내 팔엔 방수 처리가 되어 있으니까.
띠아가 이동기를 아끼고 있거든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슬리를 여기서 시키고 절 전장 가면 좋겠네요.
지루하구만.
연.
뭘 만들어 본 적은 없다고.
상당히 강한 위에 있는데 그냥 레녹스가 시키고 보는 모습 굉장히 보기 좋네요. 또
다음 너냐?
난 또 도망가야 돼. 됐죠?
오래 있기는 싫은 곳이야.
육 우리도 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 돼.
이속전장이라 더럽게 빠르네요. 이거 갈고 해야지.
뭐지 이건? 맛있는데?
전장이 활성화됐어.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
오래 있긴 싫은 것이고.
이속전장 빠르다. 빠르니까 뭔가 신나. 근데 스킬은 맞추지 못할 것만 같아.
조심하셔야죠.
레녹스 궁이 또 돌았어.
조심하셔야죠.
받아라! 바로 받아주고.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몰랐어.
어, 레녹스 존나 빠르네.
항상 기대 이상인걸.
써주마.
캐시 어케 맞춤? 아비게일이 Q 슥슥 그는 게 실루엣이 보였죠.
잘 된 거야, 뭐야?
맞는 게.
패배자.
누가 또 있는데요. 세진 않은데.
잘 조심하세요.
아티팩트 에이드는 또 뭔가요?
당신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파출 가야지. 반드시 가야지.
싸우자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얘네 이 일차에 죽었나요?
후회는 나중일걸요.
뭔데 너네? 뭐에 죽었어?
살짝 모르세요.
캐시 상자 깔아 올 것 같은데?
이걸 항공 보급이라고 하던가?
먹었지롱? 네 돈으로 갚아라. 너 아비게일 두 번 죽였지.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지켜보고 계시는 걸까?
전부 박살내러
씨씨부터 따.
저 멀리서.
저기도 저기 있다. 그 앞에 있는데요.
다음은 너냐?
반야다. 얘네는 한 번 더 싸워도 또 이길 자신 있어.
이런 식으로
Q를 자꾸 맞으면 곤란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한 대 맞았다.
무리해서 제가 공격
받아라!
신세계를
나 안 버렸는데? 뭐야 저거. 재밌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어, 이게 어떻게 이렇게 돼?
동정하지 말고 꺼져.
아니 제키 한 대만 때리면 되는 각인데 현우 스턴이 박힌다고? 저거
이건 조금 괜찮을지도 모르겠군.
내려와. 휘작! 그거 한번 패자고 일 렙 블링크까지? 충분히 가치가 있었어. 소년이다.
발견!
누군데 이건? 음
벌써 힘 빠졌냐?
재밌다.
흔적도
수고요.
걸리적거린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사망했습니다.
상대팀도 이건 솔직히 인정하면서 가겠다, 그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마이 쇼이치 나디.
빨리 끝내. 잘 가요.
이쪽이야. 활.
이제 됐죠?
아이고 쿨타임이 너무 아쉽다. <laughs> 빼먹기 좋은 구조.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일단
내가 제낄게 이거.
진정하세요.
못할 것 같기도 해.
어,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호텔 삼 얘는데? 나! 왜 나만 왜 나만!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호텔이라는 곳이었지.
에이든 어떻게 살았어? 에이든 생락 어디서 샀어? 늑대에서 났어? 어 알았어. 저 알파 가야 되는데 팀이 안 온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아,
우리 팀 그냥 나 유기했는데?
좀 놀다 가죠 뭐. 그래도 와주네요. 양보 받았습니다. 나 혼자였는데. <laughs> 하하하, 세 명인 척 성공.
거기냐?
거기냐? 방금 사운드 버그로 보이스 소리 진짜 처음 들었는데. 거기냐 제대로 발성하는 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단체 따라서 나갈 텐데.
poking 악랄하네요 진짜. 도둑 들어왔어. 할 거면 이바가 캐는 게.
걸리적거리는 게 너무 많잖아.
돌발행동? No no no.
그냥 지나가려고?
에키온이니까.
빠르게.
현우 저게 돌발행동이죠. 포커싱 맞춰주기 쉽지 않은 자리거든요. 에이드나.
잘 걸렸다.
진칼 현우도. 혼자서 딸 거 아니면은 진짜 돌발행동이죠 저게. 에이든이 평소에 삼근 조합에만 익숙해져 있었나봐.
동정하지 말고 꺼져.
암살자 보냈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당신이었어.